혹시 요즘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름 열심히 살고 있는데 왜 나는 아직도 이 자리에 있지? 책상 앞에 앉아 잠깐 멍하니 생각에 잠깁니다. 하루하루는 바쁘게 살았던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제자리에만 있는 기분일까요? 그리고 다짐합니다. 올해는 진짜 달라질 거야. 이제는 바꿔야지. 그런데 이상하게도 매년 비슷한 자리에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는 나를 발견합니다. 왜일까요? 그 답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우리 삶을 망치는 건 거창한 실패나 치명적인 실수가 아닙니다. 우리를 망치는 건 아주 사소한 단 두 단어입니다. 바로 나중에 그리고 언젠가인데요. 생각보다 너무 평범하죠? 그런데 이 두 단어가 진짜 위험한 이유는 전혀 위협적으로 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책임감 있는 말처럼 느껴지기도 하죠. 지금은 상황이 안 맞아서 나중에 할게요. 지금은 여유가 없으니까 언젠가는 꼭 하겠죠. 하지만 그런 말은 행동하지 않아도 양심에 덜 찔리는 변명일 뿐입니다. 스스로에게 타협하기 위한 완벽한 알리바이죠. 그런데 그 나중이 언제 오나요? 그 언젠가가 실제로 오늘이 된 적 있나요? 아니요. 대부분의 경우 나중은 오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결국 아무 때도 아닌 게 되죠. 우리는 그렇게 수십 번, 수백 번 다짐합니다. 하지만 정작 행동은 시작하지 않죠. 이유는 다양합니다. 바빠서, 피곤해서, 지금은 타이밍이 아니어서. 하지만 그 모든 이유의 공통점은 단 하나. 지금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게 나중에를 반복하며 어느새 우리는 매년 똑같은 다짐을 되풀이합니다. 이번 연도는 진짜 제대로 해보자. 이번엔 다를 거야. 하지만 그 말 벌써 몇 번째였는지 기억도 잘 나지 않죠. 새해가 되어 운동을 시작하려고 했습니다. 운동화도 사고 헬스장도 등록했죠. 처음 삼 일은 열심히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일이 바빠졌고 오늘은 그냥 쉬자. 나중에 몰아서 하자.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고 일주일 그리고 한 달이 지났습니다. 이제 그때 샀던 그 운동화는 신발장에 박혀 있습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나중에는 습관을 죽이고 언젠가는 가능성을 지웁니다. 영어 공부를 시작하려고 책을 샀습니다. 처음 며칠은 열심히 했지만 피곤하다는 이유로 하루 쉬기 시작했습니다. 그 하루가 일주일이 되고 결국 책은 책장에 꽂혀 먼지만 쌓입니다. 이렇게 나중에 라는 말은 우리의 성장을 가로막습니다. 친구에게 연락하려고 했지만 바쁘다는 이유로 미뤘습니다. 나중에 연락해야지 라고 생각했지만 그 나중은 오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소중한 인연이 멀어집니다. 심지어는 사랑 고백조차 미루다가 타이밍을 놓친 적 있지 않나요? 그 말 한마디가 인생을 바꿨을 수도 있었는데. 하지만 우린 그 순간에도 말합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그 기회 정말 오긴 하나요? 어느새 우리는 나중이라는 단어에 너무 익숙해졌습니다. 사실 우리도 알아요. 지금 하지 않으면 결국 안 하게 된다는 걸. 그리고 또 알아요. 나중으로 미룬 그 일들 결국 언젠가 우리를 짓누를 거란 것을요. 책상에 앉아 있는데도 쉬고 있어도 어딘가 마음이 불편한 이유는 그건 지금도 마음 한구석에서 무언가 속삭이고 있기 때문이죠. 지금 해야 하지 않아? 그 목소리를 외면하고 살아온 시간이 지금의 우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그 목소리를 무시할 수 없게 되는 순간이 옵니다. 누군가는 그걸 현실 자각이라고 부르겠죠. 그리고 그 자각은 결코 기분 좋은 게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다르게 해봐야 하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작은 목표부터 시작하세요. 큰 목표는 부담이 되어 미루기 쉽습니다. 작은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달성하면서 자신감을 쌓아가세요. 하루에 딱 십 분만 해보자는 마음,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둘째, 즉시 행동하세요.
생각이 들면 바로 실행에 옮기세요. 멜 로빈스의 오 초의 법칙이라는 책에서도 오, 사, 삼, 이, 일, 땡 오 초 안에 결정하라고 합니다. 나중에 라는 말이 떠오르면 그것이 바로 지금 해야 할 신호입니다. 지금 말고 언젠가라는 말은 결국 아무 때도 아니라는 뜻이니까요. 셋째, 주변에 알리세요. 자신의 목표를 주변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면 책임감이 생겨 미루지 않게 됩니다. 한 명이라도 좋아요를 누르며 나도 해볼게요 라고 말해준다면 그건 이미 변화의 시작입니다. 넷째, 실패해도 괜찮다는 걸 인정하세요. 완벽하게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처음엔 삐걱거릴 수 있어요. 하지만 멈추지 않는 게 더 중요합니다. 모든 것이 처음부터 완벽할 수 없다는 마음으로 하나 둘 수정해 나가면 됩니다. 완벽주의 성향을 버리세요. 다섯째, 오늘을 놓치지 마세요. 시간은 흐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흘러갑니다. 그렇다면 지금 무엇을 하느냐가 결국 나중을 바꾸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여섯째, 당신의 시간을 다시 보세요. 진짜 바빠서 아무것도 못했던 날 정말 하루 스물네 시간이 꽉 차 있었나요? 에스엔에스 보고 유튜브 한 편 더 보고 누워서 멍하니 있던 그 시간들. 그 시간들은 정말 쉼이었을까요? 아니면 그냥 회피였을까요? 우리에게 시간이 없는 게 아닙니다. 단지 흘려보내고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 미뤄둔 일들이 있다면 오늘 한 가지만 꺼내보세요. 그게 운동이든 연락이든 글쓰기든 뭐든 괜찮습니다. 작은 행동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우리의 삶은 지금의 연속입니다. 나중에 와 언젠가는 우리의 시간을 훔치는 도둑입니다. 지금 이 순간 작은 행동이 우리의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당신의 삶은 지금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이 당신 안에 작은 불씨를 건드렸다면 지금 좋아요 한 번으로 그 불씨를 살려주세요. 구독하시고 함께 계속해서 내 안에 작은 불씨를 살리고 키워봅시다. 댓글로 여러분의 각오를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마음속 작은 불꽃에 스파크가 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